코로나19에 따른 경기 침체로 지난해 국내 대기업의 평균 경영 실적이 반도체 기업을 제외하면 크게 뒷걸음질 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. 기업평가 사이트 CEO스코어가 국내 시가총액 500대 기업 가운데 잠정 실적을 공개한 326개 기업의 경영 실적을 분석한 결과 지난해 영업이익은 127조 631억 원으로 1년 새 0.6%, 7,839억 원 증가하는 데 그쳤습니다. 비대면 수요 증가로 큰 호황을 누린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를 제외하면 324개사의 영업이익은 86조 566억 원으로 10.2%, 9조 7,400억 원이나 줄어들었습니다. 삼성전자는 지난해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 8조 2,254억 원, SK하이닉스는 2조 2,999억 원 각각 급증했습니다. IT 전기전자, 증권, 보험 등 11개 업종의 영업이익이 19조 원 이상 증가했지만 지주와 조선, 기계, 설비, 자동차 부품, 철강을 포함한 11개 업종 영업이익은 18조 원가량 줄었습니다.